지난번에 왔던 Hackensack 다시 왔어.
여기 Main Street.
지난번 타이 먹었는데 어딘데?
다 여기다 될까 그냥? 거의 다 왔어.
아, 그럼 돼.
아, 운전 잘해. 도착.
오늘은 한국에서 온 동생이랑 Greek 음식 먹으러. 지난번에 갔던 타이집이 있는 Hackensack 뉴저지로 왔어요. Hackensacken 없는 식당이 없어. 다 있어.
왜 이렇게 좋아졌어요, Hackensack? 예전엔 진짜 무서웠는데.
네, 모든 나라의 음식들이 다 있어. 저긴가 봐. 건너편이라고 했지.
약간 그리스, Greek food.
Greek 음식.
약간 Street food야, 길거리 음식.
Greek street food래. 아, 길거리 음식.
자이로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주시겠습니까?
아, 그거는 내가 자막으로.
<laughs> 자막으로. <laughs>
자이로 안 팔 수도 있어. 가보자. 그냥 건너자. 항상 건너.
알았어. 뛰어. <laughs> 자, 자이로 있네. Simply Sticks Greek Street Food. 아, 맛있겠다. 들어가 보자. 아. 와.
아, 자리가 없나 보다. 아, 앉아서 먹을 데가 없대.
그러면 어떡해? 다른 데로?
다른 데로.
다른 데로 조사를 좀 해보자.
그러니까 앉아서 먹는 게 좋지. 한 시간 중간. 아, 일단 오늘 안 실패.
<laughs> 급하게 맛집 찾는 중. <laughs>
Brew Ridges Chinese Restaurant Greek Island Grill.
첫 집을 실패를 하고 두 번째 집을 찾아가지고.
오케이, 급히 지금 다른 Greek 음식집을 찾아가지고 가는 중.
Greek 음식 못 잃어, 못 잃어 오늘.
아, 그리고 먹어야겠다.
못 참아. 오늘 꼭 먹어야 되겠다.
꼭 먹어야 되겠다 이거지.
못 잃어, 못 잃어.
응.
다 왔다. Greek Island Grill. 자, 가봅시다. 가봅시다. 와, 가봅시다. 와, 깔끔하고 좋네.
아, Greek 샐러드 피자.
컨트리 나갈 때?
아, 그런 거야.
Greek 피자.
너무
오,
Greek 샐러드 피자 맛있겠다.
맛있었습니다.
나 이거 자이로. 나
자이로.
아, 역시, 역시.
돼지고기 했어.
Veggie gyro.
Thank you.
오, 나는
와.
몰라.
이름 까먹었다. 이마 뭐.
이만 바리?
임마누엘.
<laughs> 오, 맛있게 생겼어 다. 자, 와, 드세요.
아, 맛있게 드세요. 자,
아니, 뭐야. 따로 되는 건가?
내 거는 어떻게 해?
나눠 먹어. 자기 건 나눠 먹을 수가 없네.
아까 나 혼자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여기 칼 있어요.
어? 아니에요. 이거 좀 불편해.
와, 먹어보자. 가지랑 여러 가지 야채가 있는 거야. 아, 빵 위에다 이렇게 올려가지고
쌈처럼.
가지랑 호박이랑 등등등 많은 야채가 들어있어.
Good?
Awesome.
이거는 토마토 소스라서 어디서 많이 먹어본 맛이야. 먹어.
먹어, 괜찮아.
괜찮아.
오빠 먹을래요?
어?
뭐 어때?
아니야, 아니야.
뭐 어때? 천천히 먹으라고?
진짜 못생긴 거 알아? 언제 끊어줄까? <laughs>
나 뭔지 알지?
아, 배불러. 오늘도 하늘이 되게 예쁘다. 자, 오늘 그리스에 갔다 오신 소감들이 어떠신지?
적당히 맛있었다.
적당히 맛있었다.
과하지 않았다.
아주 괜찮았다.
이제 밥을 먹고 집에 그냥 가면 서운하니까.
아쉬울 거지 뭘 서운해.
아, 그런가?
<laughs> 누가 더 서운해. <laughs>
<laughs> 아, 미안해. 한국말이 부족해. 그냥 집에 가면 아쉬우니까.
지난번에 우리
지난번에 유튜브 촬영했던 farmers market.
Teaneck Farmers Market
또 피클 사러 가지고
한국에서 온 후배 지갑을 털어보겠습니다.
털어보겠습니다. <laughs> 당했다.
우리 아쉽게 집에 티넥 목요일마다 하는 farmers market.
옥수수 같다. 지난번처럼 옥수수.
Very cool.
Nice meeting you, man.
Nice meeting you too. Take care.
Bye, thank you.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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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wish.
Where you guys from?
You mean like country wise?
Yeah.
We're Korean.
Oh, Korean.
Around here.
So I only know like 안녕하세요.
Put my glasses on.
아, 이제 집에 가자. 지쳤다. 이제 애들 픽업 가야 돼. 아, 내가 들었어야 되는데. <laughs> 난 생각도 안 하고 있었는데. <laughs> 와, 그래도 맛있는 그리스 Greek food도 먹고 farm market 잠깐 구경하고, 자, 이제 집에 가서 알찬 하루. 자, 오늘 하루도 즐거웠습니다.
Bye.
Bye, 담비 bye.
안녕.
Bye. 끝!